타워형 히터는 공간을 빠르고 효율적으로 따뜻하게 만들어주는 최고의 선택입니다. 한경희 타워형 히터는 세련된 디자인과 강력한 성능이 결합되어 원룸이나 업소용 공간에 최적화된 제품입니다. 저소음 팬과 온풍 팬, 피티씨 히터가 탑재되어 조용하면서도 빠른 난방이 가능하며 이 단 온도 조절과 좌우 회전 기능으로 맞춤형 난방이 쉽습니다. 안전장치도 다수 탑재되어 과열이나 과전류 걱정 없이 안심하고 사용할 수 있습니다. 사용자들은 따뜻함은 물론 에너지 효율이 뛰어나고 작동이 안정적이라는 점에 매우 만족하며 빠른 배송과 간편한 이동성까지 갖추어져 있어 실용적입니다. 이 제품은 성능과 안전성을 모두 갖춘 최고의 선택임이 분명합니다.
혹시 방금 보신 제품 마음에 드시나요? 지금 바로 더보기 클릭하고 링크 확인해 주세요. 감사합니다.